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오십육 분입니다. 어, 이제 관세 부과, 관세 발표에 대한 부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오늘 조정세를 보였던 모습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내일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관세 부과는 얼마나 매겨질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풀어드릴 거고, 그리고 새로운 소식이 전달이 되었죠. 그거 오늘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알테오젠이 오늘 주가가 조정세를 보였던 부분은 새벽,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다섯 시에 이제 관세 발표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세로 인해서 이번에 예상이 되는 바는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는 이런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관세에 대한 부분은 여러 가지 관측들이 많습니다. 더티 십오라고 해서 한국도 마찬가지로 다른 국가와 관세를 이십 퍼센트 이상 매길 것이다 라는 관측과, 그리고 블룸버그에서는 뭐 당연하게 우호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관세가 그렇게 세지 않을 것이다 라는 관측이 두 개 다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과값에 따라서 알테오젠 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이제 방향성을 가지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방향성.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제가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관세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기술 이전을 한 바이오 기업들, 이 기업들이 기술 관세를 조금 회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알테오젠도 마찬가지로 관세를 회피하는 종목 중에 하나고, 그리고 당연하게도 지금 시장이 밀리는 것 아닌 이상 이 알테오젠이 밀릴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새로운 소식이 발표가 됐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아스트라제네카의 임핀지가 방광암 수술에 대해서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생각해보는 부분이 아스트라제네카와 이 조 넘게 계약이 되었던 부분이 임핀지입니다. 임핀지라는 약물이죠. 그러면은 방광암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하게도 에스씨에 대한 로열티적인 부분이 수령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 자, 임핀지가 방광암 수술에 대해서 효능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방광암 수술을 받고 나서 이제 임핀지에 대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방광 쪽에서도 매출이 발생이 되면은 여기에 따라 로열티가 발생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지금 영업사원 머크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이제 영업사원으로 들어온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이 로열티적인 부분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얘기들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갭하락을 시작을 하더라도 우리가 저가 매수에 대해서 공략을 어, 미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어, 이 점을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내일 갭하락에 대해서 뭐 삼십사만 원 구간은 안 깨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도 뭐 다양한 머크의 키트루다도 그렇고 뭐 다양한 부분이 나올 겁니다. 앞으로도 나올 거고요. 앞으로도 기술 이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어 내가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정리해야겠다라는 것의 선택은 물론 투자자분들의 선택이겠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구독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 어차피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 가면요, 로열티 수준이 일조 넘게 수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마일스톤까지 수령을 하게 된다면 더욱더 커지겠죠. 하지만 어, 일조 넘게 버는 기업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지금 시가총액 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일 위죠. 거의 칠십, 칠십 조, 팔십 조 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 점 삼 조 원을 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일조 원이 뭡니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삼 점 오 조 원입니다. 이게 최소치예요. 그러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훨씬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인데 아직 시가총액이 이십 조가 안 된다? 그러면 완전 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소리와 동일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어, 지금 시장에 대해서 유일하게 걱정이 안 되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알테오젠을 꼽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잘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선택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알테오젠 주주라고 한다면, 알테오젠을 관심 있게 바라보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어, 지금 사도 늦지 않는다. 왜? 결국에는 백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 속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어, 지금 팔지 마시고 오히려 매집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매집 구간이나 뭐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소통방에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을 꼭 한 번씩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확인하는 방법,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 번으로 알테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입장 요청하는 링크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 요청해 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텔레그램을 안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알테 플러스 문자, 문자라고 꼭 명시해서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문자로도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셔라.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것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알테오젠은 제가 일월 달부터 계속해서 추적을 해왔고 안내를 드렸던 종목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 뭐 다섯 번, 여섯 번 이 정도 불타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도 백만 원 갈 때까지 계속해서 불타기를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또 단타 매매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단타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자 오백구십팔 분 계시고 삼월 이십육일 날 이구산업이 나갔었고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이구산업 나갔었고 아홉 시에 체결가격 말씀을 드리면서 일 분 만에 이렇게 수익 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보신 것처럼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이건 사월 일일 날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오십육 분에 한화오션 드렸고 체결가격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날 뭐 어떠한 부분이 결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인 오늘 아침에 바로 이렇게 사월 이일 날 한화오션 삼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모습을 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렇게 제가 계좌를 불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같이 돈 벌어 가자라는 의미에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알테오젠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